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의 한중일티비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그 중국의 양회, 양회라는 거에 대해서 이번 양회의 전망 혹은 관전 포인트 등을 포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중국의 양회, 양회, 양회라고 하는데 양회가 무엇이냐? 두 개 양수 겸장할 때 양, 두 개의 양자고 회, 회의할 때 회, 두 개의 회의라는 것입니다. 정치, 어, 정치협상회의, 중국 정치협상회와 중국 전인대, 전국인민대표대회라는 두 개의 회의를 얘기하는 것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헷갈려하는데 이걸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예를 들면은 정치협상회의와 전인대의 관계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회하고, 국회는 모든 중요한 사항을 논의하고 입법시키고 결정하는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국회에서 그와 같은 기능을 행사하기 전에 다양한 곳으로부터 정책 자문을 받고 듣기도 하고 제안을 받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민주평통이 있죠. 민주평화통일정책자문회의. 이와 같은 곳으로부터 자문을 받고 정책 제안을 받고 그걸 갖다가 국회에서 논의하고 필요한 것은 수정하고 의결하고 결정을 해서 정책으로 입안 전개시켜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중국의 정협과 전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협, 정치협상회의라는 것은 중국의 다양한 지방자치단체의 대표 혹은 소수민족의 대표 혹은 뭐 인민해방군이라든가 다양한 직능단체의 대표들로 이루어진 것으로서 자기들의 의견 같은 것을 양회, 양회, 뭐 전인대, 전국인민대표대회, 중국의 국회입니다. 이 전인대에다가 정책 제안하고 자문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전인대에서 받아가지고 우리 국회처럼 논의하고 수정하고 결정을 해갖고 정책으로 전개시켜 나가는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양회인데 오월 이십일일부터 정협이 개최되고 이십이일부터 전인대가 개최되지 않습니까? 어, 중국이 이제는 일 년에 한 번씩 개최되는, 본래 삼월 달에 개최되는 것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늦어졌습니다. 요번에 개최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정협은 자문기구니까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인민대표대회, 전인대, 전국인민대표대회, 그 전인대가 중요한 것인데 요번에 전인대의 관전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몇 가지만 요약한다면요. 첫 번째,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방지. 이것이 가장 중요한 안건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요, 국내에서 신규 확진, 확진자는 상대적으로 적지만 아직도 해외로부터 유입이 적지 않아서 골치 아픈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늘 말씀드리지만 땅덩어리가 넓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자꾸 재확진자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전처럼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여간 골치 아픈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전면적이고 철저하게 방지할 수 있을까, 예방할 수 있을까, 이것이 가장 중요한 논의 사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경제 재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중국도 경제에 대한 여파가 엄청나게 심하지 않습니까? 중국은 아예 그냥 우한도 그렇고 후베이성도 그렇고 도시를 봉쇄하고 격리했지 않습니까? 봉쇄 격리라는 것은 도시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킨다라는 것, 경제활동이 전혀 돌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얼마나 경제가 힘듭니까? 그 경제, 너무 침체된 그 경제를 재건하기 위한 그것을 논의하는 것이 두 번째로 중요한 사안인 것이죠. 그래서 그 재건책으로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경, 조가 아니라 경 단위의 다양한 국가 예산을 투입할 생각에 있습니다. 정말 경 단위의 엄청난 예산을 부어가지고 경제 재건을 하고, 특히 중국 공산당 정권이 사활을 걸다시피 하고 있는 것이 고용 문제입니다. 지금 중국의 생산 현장도 완전히 복원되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멈춰지거나 아니면 부분 재개되고 있는데 완전 재개되지 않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실직 상태에 놓여 있거든요. 이 실직자들을 어떻게 구제할 것인가. 그 다음에 대졸 실업자, 연간 구백만 명의 대졸자가 나오는데 지금 삼분의 일 정도는 뭐 거의 뭐 실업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나머지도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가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태. 그 다음에 중소기업들의 뭐 도산 같은 것, 이와 같은 경제 재건, 어떻게 하면 경제 재건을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눈에 띌 수 있게끔, 인민들이 체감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가, 그것이 두 번째로 중요한 사안이고, 그 다음에 국제사회, 또 다른 국내, 중국 국내 사안이 있지만 우리 국제와 관련돼서는요, 국제적으로 중국의 이미지가 상당히 악화됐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이미지는 그렇게 좋지만은 않고, 그래서 중국은 중국의 이미지를 그만큼 띄워 올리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해왔는데, 코로나십구가 어찌됐건 중국에서 먼저 비롯됐지 않습니까? 그것은 중국은 부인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악화된 국제사회에서의 이미지를 어떻게 다시 회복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역점을 두기 위한 정책, 그것을 집중적으로 논의하고 결정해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음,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국제협력을 상당히 강화할 것이고, 그 다음에 다양한 국제적인 지원 같은 것, 자기들도 힘들지만 국제적인 지원 같은 것도 다양하고, 또 미국은 미국 고립주의 보호무역 정책으로 나가지만 중국은 국제협력과 더 개방, 중국 시장 폐쇄적이라고 들리는 그 부분도 더 많이 개방할 것이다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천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예측할 수 있겠지만 저만이 또 예측할 수 있는 거 하나를 말씀드리면요. 중국의 민법을 많이 개정할 것입니다. 민법의 어떤 부분이냐? 인권과 중국의 인권과 관련될 수 있는 그 민법 같은 것을 개정하는 방안에 대해서 많이 논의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미국을 위시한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인권이 너무 형편없다, 중국 정부가 너무 강경하게 한다, 인권 탄압이 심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렇지도 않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도적으로 우리는 미비한 것이 있으면 이렇게 고쳐나가고 더 좋게 개정해 나갈 것이다 라는 것을 어필하기 위한 측면에서 중국의 민법 개정, 인권과 관련된 민법 규정 개정도 논의가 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중국의 양해, 우리한테 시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한테는 기회입니다. 중국은 국내적으로도 핀치에 몰려있고 국제적으로도 이미지가 다운됐고 또 미국이라든가 미국을 비롯한 다양한 사회가 코로나십구 책임을 중국에 물려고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내외적으로 정말 곤경에 빠져있는 사면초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제적으로도 중국에 대해서 우호적일 수 있는 국가들을 더 많이 규합할 필요가 있고, 여러 가지를 고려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중국의 바로 옆에 있는 중견 강국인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이 자기들하고 좀 떨어지면서 자기들과 적대시하고 견제전선을 강화하는 미국 쪽으로 더 다가가면 그 자체가 자기들한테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접근을 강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당근책을 제시하려고 할 것이고요. 게다가 중국 국내 인민들이 되게 불만을 갖고 있는 의료라든가 환경, 위생, 그것 때문에 이번에 코로나십구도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가능한 한 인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조기에 개선시켜야 되는 책임도 있는데, 그런데 중국 기업만, 중국 의료 수준만으로는 쉽지 않으니까 외국과의 협력이 필요하죠. 근데 자기들을 견제전선 강화하는 미국이라든가 다른 나라하고의 협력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우리 기술, 우리 제품, 우리 기업들을 필요로 한다. 우리에게는요, 중국의 이와 같은 상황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한다면은 우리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침체된 경제를 많이 회복시키는데 중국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명한 우리 대한민국 한민족, 이 기회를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